안녕하세요. 연예뉴스입니다. 오늘은 구준엽 서희원의 짧은 뉴스 두 편을 가지고 왔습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구준엽의 첫 대만 공식 활동 소식입니다. 가수 구준엽이 대만 배우 서희원과 결혼 발표 후 대만에서 첫 활동에 나섭니다. 구준엽은 지난 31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4월 8일에 만나자라는 글과 함께 공연 포스터를 게재했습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구준엽이 오는 8일 대만의 한 클럽에서 DJ로 공연을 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서희원이 지원 사격을 해줄지가 가장 큰 관심사가 아닐까 생각됩니다. 하지만 현재 대만에서는 서희원의 지원 여부는 아직 발표되고 있지 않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서희원의 전남편인 왕소비가 자신의 자녀들이 구준엽을 아빠로 안 불렀으면 좋겠다는 소식입니다. 대만 스타 서희원의 전남편 왕소비가 심경이 매우 불편합니다. 전에 영상에서도 왕소비가 서희원의 처제 서희제에 강한 불만을 토로하는 글을 썼다는 영상을 만들었는데요. 그 내용에 더해서 왕소비는 점점 더 자신의 심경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. 왕소비는 서희원의 여동생이자 유명 배우인 서희제의 웨이보에 나는 내 아이들이 전혀 모르는 누군가를 아빠라고 부르지 않았으면 한다며 딸과 아들 모두 내 자식들이라는 댓글을 남겼습니다. 구준엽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으나 구준엽을 지칭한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이러한 도발에도 구준엽 측에서도 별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. 이 사건의 발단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정리해드리자면 구준엽의 처제 서희제가 앞서 자신이 진행하는 대만 예능 프로그램에서 구준엽과 서희원의 결혼 뒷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. 서희제는 언니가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했을 때 누구인지 짐작됐다며 언니의 마음속에 구준엽이 있다는 걸 알았다고 했습니다. 이어 개인적인 이야기라 많은 걸 말할 수 없지만 언니와 구준엽은 가장 사랑하던 순간 헤어져야 했기에 서로에 대해 깊은 후회를 남겼다고 했습니다. 전 남편 왕소비는 해당 영상을 웨이보에 공유하면서 서희제에게 너가 언제부터 짐작했는데 오늘 약을 너무 많이 먹은 것 아니냐고 했습니다. 또 언니도 가만히 있는데 넌 매일 뭐 하는 거냐? 내 아이들을 위해 이제 적당히 하라고 했습니다. 이에 서희제는 누군가 나를 비방했을 때 그에 대해 해명하기보다는 너그럽게 참는 편이 낫다고만 말했습니다. 두 사람의 이혼 사유로는 중국과 대만 관계의 악화, 고부 갈등 및 왕소비의 바람 등등 다양한 추측이 이어졌지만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. 현재 두 자녀들은 서희원이 키우고 있습니다. 구준엽의 첫 공연 성공과 구준엽 서희원의 알콩달콩한 사랑을 응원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